아기자기한 다육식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호야라는 식물의 이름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호야는 덩굴성 다육식물로 영국의 식물학자 토머스 호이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밀랍꽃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리는데 이는 꽃이 마치 밀랍으로 만든 것처럼 윤기가 나고 매끄럽기 때문입니다. 호야는 두꺼운 타원형 잎과 줄기가 특징이며 잎은 녹색 또는 무늬가 들어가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꽃은 별 모양의 작고 귀여운 모양이며 은은한 향이 매력적입니다. 호야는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강한 식물로 관리가 쉬워 초보자도 키우기 좋습니다. 호야를 키울 때에는 밝은 간접광이 있는 곳이 좋습니다. 직사광선은 잎을 태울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아요. 겨울철에는 빛이 약하므로 창가 근처에 두면 잘 자랍니다. 물을 줄 때는 흙이 완전히 마른 후에 주세요. 과습은 뿌리 썩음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생장이 느려지므로 물 주는 간격을 2에서 3주로 늘리시는 게 좋아요. 자랄 때 온도는 따뜻한 곳이 좋지만 10도 이상만 유지하면 문제없이 겨울도 날 수 있어요. 흙은 배수가 잘 되는 다육식물용 토양이나 펄라이트와 혼합된 흙을 사용하세요. 비료는 생장기인 봄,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비료가 따로 필요 없어요. 호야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다육이에요. 첫째, 공기 중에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있어 실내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 둘째, 다육식물 중에서도 관리가 쉬워 바쁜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키울 수 있습니다. 셋째, 아름다운 꽃과 잎을 보며 심리적인 안정과 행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독특한 잎 모양과 꽃이 실내에 생기를 불어넣고 미니멀리즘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다섯째, 겨울철 난방으로 건조해진 실내 환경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건강하게 키우기 쉽습니다. 호야는 적은 관리로도 큰 만족감을 주는 식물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연과 함께하는 여유를 느끼고 싶다면 호야를 키워보세요. 특히 겨울철 실내를 따뜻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다육식물이 될 것입니다. 호야, 한번 키워보고 싶은 다육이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